전 세계 사람들이 좋아하고 있는 신발 브랜드 나이키가 바로 며칠 전인 십일월 이십칠일 광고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요. 근데 이 영상으로 인해 일본에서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으며 불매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런 일본을 보고 있는 많은 외국인들도 일본에 대한 환상이 깨졌다라고 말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이 일 전 드디어 일본에서 칠십 년대 출시된 전자제품을 공식적으로 그만 사용하겠다고 말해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먼저 천구백칠십일 년 공개된 휴대용 저장장치인 디스켓, 바로 플로피 디스크인데요. 아마 제 세대까지만 해도 이것이 무엇이고 어떻게 쓰이는지 알 겁니다. 하지만 요즘 십 대에서 이십 대 초반은 이 디스크를 모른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이 플로피 디스크는 오래됐고 유에스비와 클라우드로 대체가 되었습니다. 무려 약 오십 년 전에 출시된 디스켓이라고도 부르는 플로피 디스크를 바로 이 일 전 이천이십 년 일본에서 대체품을 검토하겠다라고 공식 보도했습니다. 최소 십 년 전, 아니 이십 년 전에 나왔어도 이상하지 않을 기사가 이천이십 년에 나온 게 믿어지시나요? 심지어 사용을 바로 중단하는 것도 아니고 다른 저장 장치로 대체할 것을 추진하겠다라고 밝혀 앞으로 얼마나 더 사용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바꾸게 된 계기도 너무 일본스러운데 이 플로피 디스크를 인식하는 장치를 만드는 곳에서 너무 오래됐고 도저히 더 이상 제조가 불가능하다 판단해 제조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그래서 만약 고장이 나면 취급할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바꾸게 된 거죠. 그런데 단순하게 한두 곳에서 사용하고 있던 것이 아니라 꽤 많은 회사에서 사용하고 있었으며 특히 은행에서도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해당 기사에는 많은 일본인이 댓글을 달았는데요. 내 회사는 지금도 사용 중이다 라는 댓글도 보입니다. 이 플로피 디스크의 용량은 보통 일 점 사사, 테라도 아니고 기가도 아닌 메가바이트입니다. 제가 유튜브에 업로드하는 영상이 칠백팔십팔 메가바이트인데요. 제 영상을 약 십 초 정도 저장할 수 있는 크기네요. 대체 이 작은 저장 장치를 어떻게 지금까지 사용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요즘 십육 기가바이트 유에스비가 삼천 원도 안 하는 것을 감안하면 정말 일본은 절약 정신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물론 안정성을 위해 구형 제품을 선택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일본이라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씨디로 넘어가는 건 아니겠죠? 다음은 전 세계 사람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신발 브랜드인 나이키에서 최근 공개한 영상 때문에 일본에서는 불매하겠다는 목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십일월 이십칠일 나이키 재팬에서 공개한 일본의 나이키 광고에서는 차별에 대한 이야기를 주제로 다루는데요. 다양한 차별을 겪는 사람들이 운동을 통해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을 담았습니다. 내용에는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어? 평범하지 않은 걸까? 전부 무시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모두가 좋아하지 않으면 참아야지. 신경 안 쓰는 척 해야지. 지금까지 쭉 그랬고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지. 아닐지도 몰라. 언젠가 누구나 있는 그대로로 살 수 있는 세상이 된다고? 하지만 그런 건 못 기다려. 움직여. 자신을, 미래를, 우리를 막을 수 없어. 라는 내용으로 끝나는 광고입니다. 차별을 받던 사람들이 운동으로 하나가 되는 과정인데 문제는 일본에서 자신들을 나쁜 이미지로 만들었다라고 말하며 너희 혹시 반일? 이라는 기사와 에스엔에스에 글들이 올라오면서 불매를 하겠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근데 아무리 봐도 현실 반영인 것 같은데 실제로 일본 내에서도 왕따 문제로 자주 이슈가 되고 있죠. 현실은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을 것 같지만 일본인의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쁠 수도 있겠네요. 참고로 영상에서 나오는 흰색 저고리와 검정 치마는 조선학교의 옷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재일교포는 가장 심한 차별을 받아왔습니다. 그나마 최근에야 케이팝과 케이드라마가 일본 젊은 세대에게 유행하면서 인식이 나아진 상태이며 오히려 반대로 재일교포들이 자신을 한국인 하프라고 주변 친구들한테 자랑할 정도라고 합니다. 아마 이것이 문화의 힘이겠죠. 해당 영상에는 많은 일본 네티즌과 해외 네티즌들이 댓글을 달고 있습니다. 그럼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나이키 형, 때리기 쉬운 상대만 고르는 거 아니야. 중국에 뭐라도 해봐. 불매가 일어나자마자 너희가 사과하는 꼴이 되겠지. 대단해. 일본 광고에서 제일 문제를 직시하고 넣은 광고는 처음 본 것 같아. 역시 사랑받는 이유가 있어. 대체 한국의 돈이 어디까지 닿고 있는 거야? 우리가 준 돈이 이렇게 사용되고 있다니. 한국은 본인들의 힘이 우리한테 닿지 않으니 이런 식으로 전 세계를 상대로 거짓 정보를 진짜인 것처럼 만드는구나. 무서운 사람들이야. 일본에서 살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 문제는 백 퍼센트 현실에서도 똑같다고 말할 수 있다. 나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일본 사람들이 왜 화를 내는지 모르겠어. 정말 문제라고 직시한다면 해결할 생각을 해야지 화를 내는 게 아니라. 화를 내는 이유? 현실과 전혀 다르니까. 그리고 우리 문제는 우리가 해결할 건데 왜 미국의 회사가 이 문제를 다루고 있어? 이해할 수 없다. 나이키, 아디다스, 애플, 삼성을 포함한 팔십삼 개 다국적 기업이 위구르 사람들의 강제적인 노동을 해온 것으로 호주 전략정책연구소의 연구로 밝혀졌다. 이 문제는 어떻게 생각해? 그 팔십삼 개 다국적 기업에 일본 기업이 열 개가 넘게 있는 건 알고 있니? 거짓말하지 마. 우린 너희나 하는 짓을 하지 않아. 내수로만 경제 이, 삼 위를 하고 있는 우리가 굳이? 일본 기업이 이 영상을 만든 거면 아직 허용할 수 있지만 그 외 기업에서 우리를 잘못된 것처럼 몰아세우는 것은 단순하게 화가 난다. 너희가 한국인을 겪어보면 그런 말 못한다. 일본에 한 번도 온 적이 없으니 모르겠지만 미워할 수밖에 없다니까.
그게 문제니까 이 영상이 만들어진 거고 많은 일본을 제외한 사람들이 공감하고 있으며 너희를 안 좋게 보고 있는 거야. 언제까지 한국 탓만 할 건지 모르겠지만 곧 모든 부분에서 역전당하겠구나. 이 광고 괜찮겠어? 일본에선 너희는 끝났어. 아마 한국이 힘을 쓴 것 같은데 그 사람들이랑 잘해봐. 분명 오래 못 가고 사과하겠지만 그땐 이미 늦었다. 사실을 너무 사실같이 만든 게 잘못인가? 나이키가 잘못했네. 조금만 덜 사실적으로 만들었어야지. 본인들이 만든 신발을 신고 발을 디딘 곳이 한국이라니 그곳은 지옥인데 말이죠. 이 영상에 대한 그들의 반응은 우리에게 현실을 제대로 알려주고 있다. 내가 알던 일본은 얼마나 환상이 가득한 나라였던 것일까? 나는 오늘부터 그들의 문화를 소비하는 행동은 그만두겠어. 하지만 슬픈 건 나도 그랬듯 환상에 빠진 유럽 사람들이 많다는 거겠지. 진실을 봐줬으면 좋겠네. 좋아, 나이키. 우리는 이 문제들에 꾸준한 관심을 가져야 한다. 그리고 이 나라의 반응은 전혀 놀랍지 않네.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고민하는 사람은 거의 보이지 않고 다른 나라는 이렇다, 사실이 아니다, 한국이다 등의 댓글이 구십구 퍼센트구나. 내가 이들의 진짜를 이 년 전에 알아서 참 다행이야. 니들은 국경을 열지 마라. 천년 전 너희끼리 살았던 것처럼 지금도 그렇게 지내라. 그때 유일한 친구가 한국이었지만 배신했지. 이 편중 광고는 실망입니다. 나이키 좋아해서 많이 샀는데 이제부터는 일절 안 살 거예요. 잘 가세요. 한편으론 대단하다. 일본판 광고에 어떻게 우리를 완전 나쁜 사람으로 만들 수가 있지? 장사할 생각 전혀 없는 건가? 상식적으로 팔 생각이 있다면 이런 광고는 못할 텐데. 한국 돈의 힘? 뉴스에서 나오길래 시청을 해봤습니다. 애초에 일본에만 국한된 이야기인가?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잘 알고 있네. 전 세계에 보내는 메시지로 봐야 되는데 지금 너희가 하고 있는 행동을 봐. 실월과 이만 개가 넘었어. 그리고 너희가 단 댓글을 보면 정상은 아니구나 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아. 좋아요가 왜 많아지나 했더니 한국이구나. 왜 이런 영상이 일본 광고로 올라왔는지 이제 알 것 같다. 언제까지 우리한테 피해줄 건지. 제가 일본에서 겪었던 내용입니다. 이것을 전 세계 사람들에게 알려줘서 고맙습니다. 얼마나 심했으면 이익을 포기하고 이런 광고를 만들겠어. 하지만 반성하는 사람이 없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